안녕하세요. 세계 예쁜 요리의 빵입니다.
빵의 엄마요.
엄마, 오늘은 어딜 갔다 오셨지?
벚꽃 구경하러 소양강 댐에 갔었잖아.
맞아. 소양강 댐에 가갖고 벚꽃 구경하고 그 다음에 뭐 하셨어?
닭갈비, 춘천 닭갈비 먹었잖아.
맞아. 춘천까진 간 김에 닭갈비 드시러 갔다 오셨지?
응.
요 소양강 댐 주변으로 벚꽃나무가 많다 보니까 늘 그쪽으로 벚꽃 구경을 가는데, 이 벚꽃 구경하시고 의례적으로 들르는 곳이 춘천 통나무집 닭갈비 본점이에요. 사십칠 년 전통의 역사가 참 춘천에서 굉장히 오래된 전통이 있는 닭갈비집이고요. 이곳은 워낙 예전부터 유명하다 보니까 많은 매스컴에서 나와서 촬영도 해갔던 집이기도 하고요. 그 오랫동안 블루리본 서베이까지 한 십삼 년 정도 받으신 것 같아요. 열세 개 정도 붙어 있는 거 보니까 십삼 년 정도 이 블루리본 서베이까지 받으신 아주 전통이 있는 집이니까 이곳에 가셔갖고 한번 드셔보세요. 철판 닭갈비, 음, 음, 음.
나는 여기서 닭갈비도 맛있지만 마지막에 그 볶음밥, 볶음밥이 더 맛있어.
아, 볶음밥? <laughs> 그리고 이곳에 또 다른 메뉴인 감자채전은요, 누구나 다 오시면 시키시더라고요. 기본으로 시켜갖고 드시니까 감자채전도 한번 시켜서 드셔보세요. 꽃구경도 잘했고, 음, 맞아.
그래, 꽃 구경도 좋아.
벚꽃 구경도 실컷 하고, 음, 맛있는 닭갈비도 먹고, 예, 요렇게,
잘, 잘했어. 그래, 그냥 아들, 딸 사이 같이 가서 맛있게 먹고 구경 잘하고 왔어요.
예, 맞습니다. 예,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